안녕하십니까. bell's palsy에 대해 발표할 권동근입니다. 목차는 정의, 진단 방법, SOAP, 인자치료, 운동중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정의입니다. 벨마비는 얼굴 신경의 손상으로 인해 말초성 안면마비로 한측 안면 근육을 일시적으로 제어 불가능한 질환입니다. 벨마비는 안면신경과 벨마비의 연관성을 최초로 설명한 스코틀랜드 외과의사 찰스 벨의 이름을 따서 붙여졌습니다. 벨마비는 원인 불명의 질환으로 기존 바이러스 감염의 재활성화가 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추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수면 부족, 신체적 외상, 경미한 질병 또는 자가 면역 증후군 등으로 인해 면역 장애가 가장 가능성 있는 유발 요인으로 제안됩니다. 벨마비 앞서 얼굴신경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얼굴신경은 제7번 뇌신경으로 핵은 뇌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얼굴신경의 <clears throat> 역할로는 눈을 깜빡이고 감기, 미소 짓기, 찌푸리기, 눈썹 올리기 등과 같은 얼굴 표정근을 제어하는 운동신경, 혀의 앞쪽 3분의 2에서 미각을 전달하는 감각신경, 눈물, 침 흘리기와 같은 눈물샘과 침샘을 지배하는 자율신경, 중위를 담당하는 근육을 지배하는 역할을 합니다. 벨마비의 위험 요소로는 감염, 당뇨, 임신, 중증 근무력증, 라임병, 다발성 경화증, 고혈압, 상기도 감염 등이 있습니다. 임상 증상으로는 마비측 얼굴 근육 약화 및 마비가 있는데 눈을 감을 수 없음, 눈꺼풀 처짐, 마비측 눈이 커짐, 건측으로 입술이 끌려 올라감, 마비측으로 치우쳐짐, 물 음식이 새어나오고 양측 이마로 수축할 수 없음 등이 있고, 얼굴 표정을 제어하는 근육의 경련, 얼굴 감각 상실, 혀의 앞에 3분의 2 미각 상실, 마비측 귀의 소리 과민증, 통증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가벼운 것부터 심한 것까지 다양하고 보통 48시간부터 6개월 정도까지 발생합니다. 벨마비는 완치가 가능하나 일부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거나 증상이 재발됩니다. 1년 추적 관찰에서 전체 환자의 3분의 2 이상에서 완치, 12%는 중간 정도 회복, 4%는 부진을 보였습니다. 벨마비의 후유증을 연구한 다른 논문에서는 9% 환자에서 한쪽 얼굴 운동, 경련, 수축, 이명 또는 안면 운동 중 청력 손실, 악어 눈물 증후군 등 지속적인 문제를 겪었습니다. 벨마비는 장기적인 합병증은 없고 증상이 나타나는 동안에 눈을 감을 수 없어 안구 건조증 및 각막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예방하기 위해서 낮에는 안약, 취침 시에는 연고를 사용해야 하며 야간이나 컴퓨터 작업 시 눈이 건조하지 않게 보호해야 합니다. 전체 안면마비 환자의 약 71%는 후유증 없이 정상으로 회복되며 나머지 29%는 다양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29% 중 12%는 경미한 후유증, 13%는 중등도의 후유증, 나머지 4%는 심각한 후유증이 남습니다. 벨마비의 후유증은 발병 후 평균적으로 3에서 6개월 후부터 나타나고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연합운동, 구축, 경련, 악어 눈물 증후군, 눈물 감소, 미각장애, 청각장애 등이 나타납니다. 연합운동은 회복되는 과정에서 안면신경의 섬유들이 잘못 연결되어 발생합니다. 연합운동의 증상으로는 안면 근육을 움직일 때 의도하지 않은 안면 근육이 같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눈 깜빡이기, 먹기, 말하기, 웃기 등 기본 동작에 장애가 생겨 삶의 질을 감소시킵니다. 연합운동을 평가하는 척도는 Synkinesis Assessment Questionnaire라는 SAQ라는 것이 있습니다. SAQ는 가장 자주 나타나는 연합운동만을 평가 SAQ는 가장 자주 나타나는 연합운동 9가지를 선정하여 각 연합운동마다 1에서 5점까지 증상의 정도를 평가한 후 합산하여 사용하는 척도입니다. 구축은 안면 근육이 뻣뻣하게 느껴지며 눈꺼풀 틈새가 좁아지고 입꼬리가 올라가며 비정상적인 안면의 주름이 깊어지는 증상으로 안면신경이 다시 회복되는 과정에서 나타나고 보통 연합운동이랑 같이 나타납니다. 구축을 확인하는 평가로는 11포인트 스케일과 5포인트 스케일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경련은 안면신경이 지배하는 안면 근육에 불수의적으로 긴장성, 간대성 수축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손상된 신경의 운동 섬유들이 다시 회복되는 과정에서 잘못된 연결을 생성함과 동시에 안면신경의 과흥분성이 유발돼서 발생합니다. 안면마비로 인한 안면경련은 2차성 안면경련으로 1차성 안면경련과 특징이 비슷하지만 치료가 더 어렵습니다. 안면경련을 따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만약 평가를 한다면 5포인트 스케일, 4포인트 스케일, 7포인트 스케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악어 눈물 증후군은 음식을 먹을 때 비정상적으로 눈물이 나오는 현상으로 안면신경의 섬유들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침샘을 담당하던 섬유들이 눈물샘으로 잘못 연결되어 발생합니다. 악어 눈물 증후군은 Schirmer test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외 후유증으로는 눈물 감소, 미각장애, 청각장애, 이명 등이 있습니다. 진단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House Brackman scale인데 House Brackman scale은 안면신경 기능의 임상평가에 사용되는 일반적인 도구로 마비의 원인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척도는 1에서 6이며 1은 정상, 6은 움직임 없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B scale은 환자 얼굴에 마비되지 않은 쪽의 눈썹과 입의 움직임을 통해 평가합니다. 눈썹이 위로 움직이는 것과 입이 바깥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측정하며 움직임의 거리가 0.25cm마다 1점이 할당되고 최대 1cm까지 점수를 부여합니다. Grade 1은 8점, grade 2는 7점, grade 3는 5에서 6점, grade 4는 3에서 4점, grade 5는 1에서 2점, grade 6는 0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척도를 통해 환자 증상의 중증도를 측정할 수 있지만 평가자의 주관이 개입되어 신뢰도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Facial Nerve Grading System이 있습니다. FNGS는 HP scale의 단순함을 포함하고 한계를 보완한 척도로 각 부위별 평가 및 연합 운동에 대한 평가가 가능합니다. 눈썹, 눈 팔자 주름 및 구강 교합의 기능을 1에서 6등급으로 평가합니다. FNGS의 한계점은 후유증에 대한 평가가 존재하지 않고 감각적 부분에 대한 평가가 어렵고 양측성 안면마비에 대한 평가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를 받았을 때 평가가 제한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경전도 검사가 있습니다. 신경전도 검사는 안면신경 손상률을 파악할 수 있는 검사로 일정 기간 동안 치료를 해도 변화가 없거나 더디면 시행합니다. 검사는 발병 후 15일경에 측정합니다. 신경전도 검사는 손상 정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예후 파악에 유용합니다. SOAP입니다. 환자 이름은 34살 김땡땡으로 주 호소 증상은 left side paralysis로 Bell's palsy 진단을 받았습니다. 환자분의 CC는 음식물을 편하게 먹고 싶어요입니다. 평가했을 때 HPS grade 4, FNGS grade 2, SAQ grade 3, VAS 5에서 6이었습니다. 환자분의 문제점은 왼쪽 턱 통증 때문에 액체를 흘리지 않고 마실 수 없다. 왼쪽 얼굴 근육이 약해서 말이 흐리고 하고 싶은 말을 분명히 할 수 없다. 두통으로 인한 턱 통증으로 인해 딱딱하거나 바삭바삭한 음식을 먹기 어렵다. 왼쪽 눈이 건조하다. 왼쪽 얼굴이 처졌다. 침을 계속해서 흘린다 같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Short-term goal은 8주 이내 HPS grade 4에서 2로 향상, 8주 이내 최소한의 노력으로 눈을 감을 수 있다. 8주 이내 왼쪽 눈에 불편함을 주는 컴퓨터 작업이 가능하다. 4주 이내 최소한의 소리로 4분 동안 말할 수 있다로 설정하였습니다. Long-term goal은 편하게 먹고 마시기, 무감각한 안면마비로 인한 안구 건조증 완화, 얼굴 근육 균형 복원, 다른 사람과 5분 이상 자연스러운 대화 가능으로 설정하였습니다. 플랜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자치료입니다. 저희는 벨마비 환자한테 적용할 수 있는 인자치료를 EST와 SSP를 생각하였습니다. 첫 번째 EST는 저주파 치료기, 탈신경근 전기 자극기로 단속 직류 전류, 느린 정현파 전류, 단상 맥동 전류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파형은 직사각형, 삼각형파를 사용하고 주파수는 25Hz 미만으로 적용하는데 1에서 10Hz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1Hz부터 시작해서 강도를 점점 높여야 합니다. 단속 직류인 경우 주파수가 없어 최대 근수축을 일으키는 25Hz의 느린 정현파 교류 전류가 많이 사용됩니다. 100에서 2000ms 맥동 시간을 고려하며 적용하며 이때 통각신경이 자극되면 심한 통증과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어 적절한 맥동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류 강도는 근수축이 나타날 때까지 사용하며 위축 예방으로 사용됩니다. 적응증은 말초신경 손상으로 인한 탈신경이 있고 금기증은 악성 종양, 출혈 부위, 감각마비 환자, 임산부 자궁주위, 눈과 목동맥 팽대 부위 등이 있습니다. 저희는 주파수 1Hz로 인터벌 모드로 5초 정도 자극을 했습니다. 자극 부위는 검은색 동그라미와 같이 trunk, buccal, temporal, frontalis, corrugator supercilii, quadratus labii superius, orbicularis oris, quadratus labii inferioris, mentalis, mandibular branch, 그리고 다시 1번 순서, 이 순서대로 치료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SSP입니다. SSP는 침 치료의 효과를 대신해 인체의 경혈점 및 특수한 지점에 부착하여 통증을 치료하는 것을 말합니다. SSP는 국소부에 자극하기에 용이하며 한 번에 많이 적용할 수 있게 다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SP는 저빈도, 고강도, 경피신경 전기 자극과 같은 치료 원리로 설명되고 경혈점, 운동점, 발통점 및 특수점에 위치하여 자극을 합니다. 그리고 저자극이기 때문에 아이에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매개 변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저빈도 고강도로 채널을 4개만 적용하여 trunk, buccal, frontalis, quadratus labii inferior에 적용하였고 남은 나머지 채널 2개는 목적에 맞게 다른 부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운동치료입니다. 마사지는 안면 회복을 원활하게 촉진시켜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연합운동 및 안면 비대칭 해소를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마사지를 하기 전에는 오일이나 크림을 이용해 마사지를 합니다. 전반적으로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인중, 턱, 이마, 볼 등 근육을 이완시켜준 후 스트레칭도 진행합니다. 그다음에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운동 프로그램은 안면 근육 강화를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드리자면 입술을 오므린 다음 음, 음, 푸푸와 같은 소리를 내도록 유도하거나 반복적으로 진동을 내도록 하거나 오므린 상태에서 빨대를 쪽쪽 빠는 것처럼 힘을 주거나 윗 입술을 이용해 아랫 입술을 풀어주게 하는 등과 같은 운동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눈의 윤활을 개선하여 안구 건조를 줄이고 눈꺼풀 근육을 강화를 목적으로 하는 eye closing exercise, 미소, 눈썹 올리기, 찡그리기, 입술 오므리기와 같은 안면 근육 강화를 목적으로 하는 AAROM, 치료사가 저항을 주면서 안면 근육을 강화하는 신경 고유 수용성 촉진 기법, 그다음에 LLLT, soft tissue mobilization, 침요법 등 다양한 치료가 있습니다. 레퍼런스입니다. 감사합니다.